안녕하세요. 오늘 하차벨 세트를 찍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코스모스 하차벨, 현대 구형 하차벨, 대우 멈춥니다 구형 하차벨, 대우 스탑 구형 하차벨, 기아 코스모스 가짜 하차벨, 아시아 코스 가짜 하차벨, 현대 중신형 가짜 하차벨, 현대 구형 현대 구형 하차벨, 현 대우 신형 하차벨, 대우 중신형 하차벨, 대우 신형 하차벨, 현대 구형 봉하차벨, 현대 중신형 봉하차벨, 대우 중신형 봉하차벨, 경, 경기도 하차벨, 현대 중신형 하차벨, 현대 개선형 하차벨, 현대 개선형 신형 하차벨. 네, 영상이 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